보자. 그 다음 뒤에 거 마무리하고 문제 풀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줄게. 그 다음 연습 문제 좀 정리해 볼게. 연습 문제. 연습 문제 1번에 해당하는 거 풀려면, 연습 문제 1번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 원에 해당하는 거를 정리를 해야 돼. 정리한 다음에 만난다니까 D에 해당하는 게 뭐보다 R보다 작거나 같다. 원의 중심과 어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 놓고 그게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마무리 쳐주면 모양이 되겠고, 다음 2번에 해당하는 거는 그림을 좀 잘 그릴게. 연습 문제 2번은 그림을 잘 그리는 거야. X축하고 Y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라고 하는 직선이야. 중심이 여기에 있으면서 뭐가 된다? Y축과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X축에는 뭐다? 접한다. 좀 이쪽에 있으면 이렇게 되니까 안 될 거 아니야. 이쪽에 있어야 돼. 중심이 한 요 정도쯤 있어가지고 여기에 접하는 원을 이렇게 그려주면 그림을 그리는 능력이야. 원을 그렇게 그려주면 이렇게 모양이 잡힐 거고, 그럼 여기서 만나는 점에 해당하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가 돼? 요 길이가 4야. 그럼 이렇게 잘라주면, 잘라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모양이 다 잡히는 거야. 여기 길이가 얼마냐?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저 삼각형에서 저 길이가 4니까 그림만 잘 그리면 답이 보여. 여기 길이에 해당하는 건 얼마다? 2가 되고, 여기는 중심의 y좌표니까 왜 얘랑 여기 길이가 접하니까 이게 반지름으로 똑같아. 여기에 해당하는 거는 R로서 접하기 때문에 y좌표 마이너스 a 플러스 얼마 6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 길이에 해당하는 거는 중심의 x좌표니까 a가 되지. 그럼 어디야 여기가? 직각이야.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주면 돼. 피타고라스 정리를 잘 이용해서 문제 풀면은 중학교 수준의 문제밖에 안 된다. 3번도 흐름만 다 잡아주는 거, 흐름을 니네들 멋대로 풀지 마시고 선생님이 가르쳐서 흐름대로 풀 수 있는지 고민해서 뭐란 얘기야. 점이 있고 원이 있어. 점이 있고 원이 있을 때 여기서부터 뭘 구해주면 돼? 원의 중심까지 이 거리에다가 최대 최소라고 했으니까 반지름 뺀 거 요점이 되는 거, 반지름 더한 거 요점이 될 때 요걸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겠고, 그 다음 마찬가지 연습문제 4번도 동일해. 연습문제 4번도 동일. 원이 이렇게 있고 원이 두 개가 분리돼 있어. 그럼 중심부터 어디까지 중심 사이의 거리 계산할 수 있는 거에다가 반지름 더해줄 때가 제일 멀리 가고 반지름 더해줄 때가 가장 멀리 가는 거지. 최대, 최소에 해당하는 거는 중심 사이의 거리에다가 반지름 더할 때, 반지름 더할 때, 반지름 뺄 때, 반지름 뺄 때. 요게 최소거리, 여기 최대거리. 그림에 대한 이해도만 가지고 있으면 문제는 충분히 푼다. 연습문제 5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연습문제 5번은 기울기가 얼마다? 이게 x축이고 얘가 몇 도로 간대? 이게 30도로 간다. 삼각형 잘라주면 얘는 길이 b가 몇 대 몇? 1대 루트 3대 2가 되니까 기울기가 얼마다? 기울기가 루트 3분의 1이다. 그게 원래는 뭐야? 탄젠트 30도가 기울기가 된다. 요 얘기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나와 있으니까 뭐 한다? 저점에서 기울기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접하는 직선인데 쟤랑 접하는 직선인데 저기 A를 지난다고 했잖아. 얘가 기울기고 지나는 점에 해당하는 게 거기 있는 거 이 루트 3,0이 지나는 모양이니까 그거 가지고 직선식에 해당하는 거를 찾을 수가 있지. 직선식 찾아놓고 그 다음에 중심 0,0인 점하고 접하는데 기울기를 알잖아. 기울기를 아니까 그거로부터 뭐다? 이거랑 접선 공식과 비교하면 돼. 비교. 접선 공식 뭐 y equal 뭐 mx 플러스 마이너스 r에다가 루트 m제곱 더하기 1과 얘를 비교해주면 된다. 그럼 이제 답이 나오겠고. 6번에 해당하는 거, 연습 문제 6번에 해당하는 거는 이 원 위의 원 위의 점이야. 밖의 점이 아니라 원 위의 점 x1, y1에서의 접선 있지. 접선 공식에 해당하는 거 뭐 x제곱짜리에 x1, x, y제곱짜리에 y1, y, x 1차식 대신에 x 1차식 대신에 2분의 x 더하기 x1 그와 y 1차식 대신에 2분의 y 더하기 y1 그 다음에 x-a의 전체 제곱 대신에 x1-a, x-a 대입하는 거, y-b의 전체 제곱 대신에는 y1-b, y-b 이렇게 넣어서 정리하는 거. 공식 쓰는 거니까 공식 써서 접선 찾아줘. 그럼 답은 그냥 나온다. 연습 문제 7번에 해당하는 것도 전혀 안 어려워 지금. 근데 처음 보는 사람들은 좀 연습이 필요한 거야. 왜냐면 아직 이쪽에 관련된 문제들을 안 풀어봤으니까. 저 원에 접하고 쟤를 넓이를 2등분해. 원의 넓이를 2등분 하려면 얼마? 1,0에서 1,0에서 뭐다? 거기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더하기 y제곱 이퀄 1에다가 여기에 뭐다? 접선을 그어라. 접선을 그었을 때 어떻게 될 거냐? 그걸 찾아주는 거고, 얘는 뭘로 들어간다? 이걸로 풀어야 돼. D는 R로 들어가야 돼. 무조건 이걸로 푸는 거지 다르게 안 풀어. D는 R로 풀어라. 그럼 답은 금방 나오실 거고. 다음 뭐 8번은 너희들의 인내력을 요구하는 문제네. 6,0에서 접선 긋는 거니까 연습 문제 8번에 해당하는 거는 뭐다? 필수예제 7번에서 방법 1번이 더 유리해. 방법 1을 이용해서 문제 풀면은 접점을 다 찾을 수 있을 거고, 접점을 다 찾은 상태에서 직선식 나온 상태에서 이용 후 그림을 그려야 돼. 그림을 그려서 뭐다? 삼각형의 면적을 구해 주시면 되겠고, 연습 문제 9번에 해당하는 것도 별거 없어요. 얘는 그림만 잘 그리는데, 그림을 그리면은 항상 뭐다? 얘는 특수삼각형이야. 특수 삼각형. 우리가 비율을 바로 알 수 있는 특수각에 해당하는 모양이니까 답이 바로 보일 거다. 연습 문제 10번도 아무것도 할 거 없고 그림만 잘 그려주면 답은 그냥 나와. 그러니까 그림만 잘 그려줘. 그림 잘 그려주면 나오는 거니까 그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느낌 살려주시고, 실전 문제 1번에 해당하는 것도 별거 없고 뭐한다? 거리 공식만 쓰면 돼. 거리 공식 D equal R만 잘 써주면 모양이 바로 보일 거고. 다 비슷해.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그냥 연습만 해주시면 되는데, 그냥 방향을 니네들 멋대로 풀면 헤맬 수 있으니까 안 헤매라고 선생님이 설정을 해주는 거야. 실전 문제 2번도 중심의 좌표에 해당하는 거를, 중심의 좌표를 1사분면에서 X축, Y축에 다 지접하니까 얘라고 잡아놓고, 이 모양과 거기 있는 이 X 플러스 Y 플러스 마이너스 2에 해당하는 거 이퀄 0에 얘 거리 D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반지름이랑 같다 해주면 R에 대한 방정식이 생겨서 요게 D는 R이 같다라는 거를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해주면 뭐다? R의 뭐다? 2차 식에 해당하는 게 만들어지니까 그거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좀 쉽게 나오겠고, 실전 문제 3번에 해당하는 거, 실전 문제 3번 보시면 중심이 저기 위에 있고 1사분면 있고 저를 지난다 말 많아 모르겠으니까 그림 그려보는 거야. 중심이 y equal x선상에 있고 2,0을 지나가게 있고 원점 Q까지의 거리가 2루트니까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네. 이쪽이 좀 떨어져 있어야 돼. 이쪽 이걸 지나가는 그림으로 2, 얘가 0을 지나는 원인데 중심이 1사분면에 위치하는 거지. 그러면 이 정도를 잠깐만. 원점에서 P까지의 거리가 거리 최대값이 얼마다? 2루트 2다. 거리 최대값이 2루트 2가 되려면 얘가 어디가 되냐면 얘가 y equal x잖아. 그럼 이게 최대값이 되면 여기가 2니까 여기 잘라주면 여기가 2루트 2가 되는 거지. 이 점을 지나가야 되는 거야. 이 점을, 이 두 점을 지나가게끔 모양을 잡아주면 된다. 이렇게 지나가면 말이 안 되는 거고, 원점까지의 거리니까 얘가 그림을 그려주면 뭐가 되냐? 잠깐만. 최대 거리가 얘가 되니까 여기를 지나지. 그럼 여기도 지나야지. 근데 이 세 점을 지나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형태의 그림이 그려져야 돼. 그래야지 원의 중심 여기도 지나가고 y equal x 선상의 대칭이니까 여기를 지나면 반드시 여기도 지나가야 되고 여기를 지나가는데 이 세 점을 지나가는데 여기가 직각이잖아. 여기가 뭐가 된다? 요게 직각이니까 요게 그림상 지름이 된다. 이렇게 이제 판단해서 가는 거지. 그렇게 문제를 끌어가시면 이해는 되실 것 같고. 실전 문제 4번. 잡는 거야. 이거는 아까 나온 것처럼 x 플러스 2분의 y에 해당하는 거를 k다 라고 잡아주면 얘는 y equal k에 x 플러스 얼마 2가 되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2,0을 지나고 기울기가 얼마가 되는, 기울기가 k인 직선이다. K가 기울기의 의미로 가질 수 있다라. 그랬을 때 원에서의 모양을 다 그리는 게 아니라 반원이야. 그림에 해당하는 거는 y가 0보다 크니까 요런 반원 위에서 움직이는 건데 마이너스 2,0이 어디야? 여기가 마이너스 2,0이니까 뭐가 된다? 여기서 P점을 움직이는 거에서 쟤를 연결했을 때 OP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지. 최대가 되는 값이니까 얘 기울기가 K가 최대가 되려면 뭐가 돼? 접할 때가 구하는 답이 되겠고, 접할 때야. 접할 때가 돼서 이걸 연결해주면 여기가 이게 이제 P점이 되는 거야. 이게 P점이 최대가 되는 점이 될 거고, OP의 기울기니까 여기니까 여기 기울기를 찾아주면 되는 거네. 이 기울기가 어떻게 될 거냐? 특수삼각형의 모양이니까 요걸 이렇게 잘라주면 뭐가 돼? 여기가 1대 루트 3이잖아. 그러니까 루트 3 증가할 때 1 증가할 때 루트 3 떨어지는 거지. OP의 기울기를 닮음으로만 풀 수 있어. 특수삼각형이니까. 특수삼각형으로 얘가 2야, 얘가 1이야, 얘는 얼마? 루트 3이지. 그러니까 특수삼각형의 비율로 마찬가지 요 문제도 특수삼각형의 문제로 그냥 바로 답이 나온다. 근데 이제 이런 게 처음에는 어려울 수밖에 없어. 문제 풀 때. 다음 실전 문제 5번도 그림만 잘 그리면 돼. AB의 그리야. 원이 조그마한 거 있고 원이 좀 큰 거 있어. 여기서 요구하는 거는 뭐가 된다? 접선까지의 길이를 요구하는 거야. 그럼 접선이니까 여기서 얘가 직각이고 여기서 원의 중심에서 직각이야. 이렇게 잘라주면은 여기도 뭐야? 직각이겠지. 하나는 반지름이 1이니까 여기가 1이야. 하나는 반지름이 2니까 여기가 1 되고 여기가 1 돼. 그렇지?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똑같고 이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